네, 안녕하세요. 영어를 가르치는 김연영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고등학교 3학년 첫 모의고사가 마무리가 됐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등급과 성적을 다 받았으면 좋겠지만 다 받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지금이 오히려 기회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의 약점을 보충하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등학교 3학년이 된 이후에 첫 모의고사 영어는요, 만만치 않았습니다. 정말 만만치 않은 시험이었고요. 특히 여러분들의 가장 많은 질문이 나왔던 문제가 바로 네, 빈칸 완성이었습니다. 역시나 빈칸 완성이 오답률 top 5에 두 문제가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39번 그리고 36번도 네, 독해력 그리고 어휘력에서 여러분들의 아주 많은 실력을 요하는 문제가 좀 필요했던 부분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중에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한 바로 33번 빈칸 완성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빈칸 완성 문제를 푸는 건 뭐 고등학교 3학년이 됐다고 해서 달라지진 않습니다. 빈칸 완성 문제 가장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봐줘야 되는 건 당연히 뭐다? 맞습니다. 첫 문장 꼼꼼하게 열심히 읽어야 되고요. 그리고 빈칸 문장에 내려가서 이 빈칸에서는 어떤 포인트가 정답이 되는지 우리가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Perceived distance of objects라고 합니다. 거리긴 한데요. 자, 지각이 되는 거리입니다. 바로 어떤 물체냐? 중요한 건 바로 that are far away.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물체죠. 자, 멀리 떨어진 물체의 거리입니다. 그 거리는요, it's assumed. 이렇게 가정이 되어지는데요. To be subject to some global limitation. 여러분, 여기서의 global 뜻이 뭘까요? 그렇죠. 광범위하다는 거죠. 광범위한 한계, 광범위한 제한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문장에서는 거리가 먼 물체의 거리예요, 거리. 인식되고 지각되어지는 그 거리는 여러분 바로 뭐다, 여러분? 아주 많은, 아주 광범위한 한계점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In the sense that the moon, star, and the sun all perceived at the sky. 자, 바로 어디에서 여러분 지금 지각이 되어지는 거죠? 태양이고 별이고 달이고 이 모든 건 다 어디서 여러분? 그렇죠. 하늘에서 지각이 되어지는 이 모든 것들에 바로 뭐가 있다? 한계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그거에서 여러분 that is at about the same distance라고 합니다. 바로 무슨 표현하고 있죠? 즉 대략 같은 거리에서 그렇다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지문 정리할 때 이거죠. 자, 관찰자로부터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물체의 거리예요. 그 거리에는 뭐가 있다? 그렇죠. 광범위한 제한을 받는다라는 거죠. 자, 첫 문장 확인했습니다. 빈칸 문장 내려가 봤더니 the farthest plane이 등장합니다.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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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평면이 얘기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우리 빈칸 완성에서 읽어줘야 되는 건 가장 뭐냐? 가장 멀리 있는 평면이다라는 내용인 거죠.
자, 그럼 가장 멀리 있는 평면. 일단 포인트가 뭐냐? 멀리 있다라는 거예요. 거리가 멀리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올라가서 우리 정답 한번 찾아 내려와 보도록 할게요. This observation, 이러한 관찰이다라고 하는 건 뭐와 관련이 있냐? 바로 이러한 생각이래요. That visual space is not open but ends at visible surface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밑줄 딱 칠할게요. 자, 이런 관찰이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뭐라고 하냐면 시각적 공간이 열려 있는 것이 아니래요. 그럼 바로 뭐다, 여러분? Ends, 끝난다라는 거죠. 바로 시각적으로 보이는 표면에서 뭐 한다, 여러분? 딱 끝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이제 그러면서 우리는 이 표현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 자, suggest that this is realized as a hard limit which they call the farthest plane. 보이시죠? 자, 우리가 찾아야 될 빈칸 완성에 대한 용어 정리까지 나왔습니다. 오케이? 가장 멀리 있는 평면, 가장 먼 평면이다 라고 부른다라고 하죠. 그거는 반드시 앞에 나왔던 것처럼 바로 뭐다? 엄연한 한계. 엄연한 한계로 실현된다라고 제안을 했으며 그걸 바로 뭐라고 부른다? 우리는 가장 멀리 있는, 가장 먼 거리에 있는 평면이다라고 한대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처음부터 빈칸 완성 내려가는 여기 부분까지 내용상 요약을 해보자면 아주 여기서부터 먼 거리에 있는 물체를 지금 뭐 하는 거죠? 거리를 본다라고 했을 때 그 거리에는 항상 뭐가 따른다, 여러분? 그렇죠. 제한. 제약이 따른다라는 포인트를 우리는 캐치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이제 그럼 빈칸 문장을 내려가서 정답을 찾아야 하는데 빈칸 문장을 내려갔을 때 우리는 그 앞에 문장에서 뭐가 보이냐면 여러분, 혹시 이거 보일까요? For example, 예시가 있습니다. 자, 그 예시 한번 저랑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보겠습니다. 자, if looking down from a high tower, 높은 타워에서 아래를 내려다봐요. 자, 그러면 cars or even house on the ground, 땅에 있는 그 자동차, 집들은 여러분 어때 보일까요? 굉장히? 그렇죠. 마치 장난감처럼 보이는 거예요. That is shrunk. 아, 줄어들어 보이는 거죠. 작아 보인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타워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이 거리는 먼 거리를 표현을 하는 거겠죠? Presumably because they are perceived at the distance of farthest point. 그렇죠. 이게 바로 뭐라고 인식되어지는 거다, 여러분? 그렇죠. 가장 먼 평면이다라고 인식되어지는 거다라고 하죠. 그 여러분, 우리는 빈칸에 골라줘야 되는 게 바로 여러분, 내용상 뭐가 들어가주면 돼, 여기는?
바로 그렇죠. 한계. 똑같습니다. 첫 문장부터 마지막 문장까지 이 글은 아주 논리정연하게 먼 거리, 즉 아주 먼 거리에 멀리 있는 그 물체를 거리를 표현할 때 뭘로 바뀌어, 뭐일 수밖에 없다? 그렇죠. 바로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보기 1, 2, 3, 4, 5에서 우리는 정답을 고를 수 있는 거 몇 번밖에 없다, 여러분? 맞습니다. 바로 the limitation of perception. 지각의 뭐다, 여러분? 지각의 뭐다? 한계를 보여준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문제 풀었던 것처럼 첫 문장 그리고 빈칸 문장에서 정답의 키워드를 찾아서 맞추신다면 정답은 몇 번밖에 될 수가 없다? 2번밖에 될 수가 없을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오답률 top 5 안에 있었던 빈칸 완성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때요? 잘 풀렸을까요? 3, 2, 3번 문제가 잘 이해가 되셨다면 나머지 문제도 꼭 다시 한 번 더 오답 정리를 하시면서 저와 함께 수업 시간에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오늘도 힘차게 열심히 공부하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